아, 뭐야 이 꽃 파티는. 아, 오늘 이상하게 매칭이 안 잡히네요. 지금 1분 넘어간 매칭만 몇 번, 한 5번, 6번 잘랐거든요. 1분 넘어가면은 약간 고랭크랑 매칭되는 것 같아가지고 잘랐는데 지금 한 6번? 시도만에 지금 겨우 잡혔네요. 이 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없나? 아니면 살인마가 없는 건가? <laughs> 아니 근데 살인마는 많은 것 같은데 이제 생존자가 더 많으니까 감당이 안 돼서. 아, 왜 또 레리야. 아, 미치겠네. 그래도 기왕 팽민이 옷도 새로 산 김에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살인마가 누구려나. 아직까지 심장 두근두근 하는 게 없긴 한데. 아니? 이것은 맛있는 만두? 이건 근데 스피릿이면 원한일 수도 있는데. 아니, 아, 원한? 원혼? 나이스 루인이었네요. 아, 무서워. 두근거려. 여기 왜 토템이 하나 더 있지? 뒤를 봐줍니다. 김이남! 누구지 저거? 실루엣만 봐서 누군지 모르겠는데. 스피릿인가? 이거 원한이면 어떡하지? 아니겠지? 아! 님들아 미안해요! 내가 죽였어! 내가 죽였어! 내가 죽였어! 어떡해, 매구야 미안해. 아, 나도 바보다. 호프가 바로 불 들어오진 않잖아요. 1걸? 2걸? 그때쯤 돼야지 불 들어오지 않나? 아, 왜 깼지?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. 와, 이거 어떡하냐. 아, 이거 매그한테 미안해서 내가 자리 체인지를 해줘야 되겠어요. 진짜 매그한테 너무 미안하다. 난 중앙 발전기부터 빼야 되겠네요. 게임 터졌다. 아, <laughs> 아, 이 멍청아, 왜 그런 거야. 아, 나 미치겠네. 이런 똥멍청이를 봤나, 이거.
와, 이거 중앙발전기 빼야 되는데. 와, 미치겠다. 이거 뺄 수 있나? 이거는 대개발 하겠습니다. 이건 무조건 빼야 되니까. 아니, 이걸 구한다고? 내가 구하려고 그랬는데, 저거. 그럼 이건 중앙은 뺐고. 아, 이거 이번엔 제가 구하러 갈게요. 아, 자살했다. 아, 꺼내세요. <laughs> 망했어. 망했다고, 이판 망했어. 사픽! 사픽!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. 오지 말라 그랬다. 나 견자단하고 자살할 거니까. 이것도 이러다가 성공하면 가품 쏴야 되는데. 그렇지. 성공할 리가 없지. 100으로 나가길 바란다, 친구야. 난 간다. 토템 2개 먹은 지. <laughs> 아, 내가 다 죽였어. 아, 미안해요. 어떡해. 여기 그 정신병원이네요. 일단은 루인부터 확인. 예, 루인 없네요. 나한테 먼저 오지 말았으면 좋겠는데. 아, 저쪽에 있네요. 이쪽으로 오지 마. 이쪽으로 오지 마. 아니, 도대체 무슨 살인마지? 또 아까 그 스피릿이면 캠핑하겠죠? 저 친구가 견자단만 시도를 안 했으면. 아, 바로 해버리네. 이놈의 주둥아리. 오, 견자단 성공? 그리고 이 픽은 걸리고. 그다음에 이건 성공적으로 돌렸고. 이응이를 구하러 갑시다. 영차, 영차, 헛둘, 헛둘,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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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맞춰가. 하나, 둘. 그 다음에 바로 가고. 아! 이짐사? 망했다. 아! 아, 내가 이걸 누구를 뭐라고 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지. 맞네? 바로 왔네? 아까 그 사람 맞나 본데? 아, 이거 열어보지 마. 제발 그냥 가. 제발 그냥 가. 제발 그냥 가.
안 나왔으면 됐는데, 이 멍청아. 바로마도 아니면서, 이씨. 오, 아, 방금 에어 갈고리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. 아니었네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오, 날 안 따라온다고? 아, 아씨. 야, 욕할 뻔. 다행히도 스피릿이 이쪽으로 안 와서. 어? 안 돼, 구급상자. 이런. 아, 나 자일도 안 나오고, 진짜 이거. 아하. 그래도 나 이 발전기 1인분 했다잉. 이 아우지 상자 안 깎겠지? 안 깎길 바란다. 안 깎길 바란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오, 안 깠다. 제발. 매튜! 매튜! 매튜를 외치면 구상을 줄 거예요. 자, 이제 보세요. 하나, 둘, 뿅. 나이스. <laughs> 어, 뜨거워. 아. 우후, 스프린트 발동! 어우, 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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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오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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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<laughs> 아니, 왜, 아니, 스피릿 왜 넘어와? 아, 이님 순간이동을 해? 친구야, 너라도 개구로 나가. 난 자살할게. 간다. 안녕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니, 왜 이렇게 계속 꽃 파티야? 꽃만 나와. 아무도 경험치 업소를 써주지 않는구만. 나도 안 쓰는 주제. 하하. 이번에도 또 그 스피릿은 아니겠죠? 이거 그 스피릿이면 아까 두 번째 게임 끝나고 나서 보니까 그 전판 스피릿이 맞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도 그 스피릿이다? 친구 해야 돼. 우리는 인연이야. 친구 먹어야지. 하지만 받아줄 리가 만무하겠죠? 자, 루인이 있나 확인을 해봅시다. 루인 없네요. 근데 아까 그 스피릿 루인 없었는데? 퍽 세팅을 바꾸고 가다 건데요. 아, 이거 또 스피릿! 아, 나! 아, 이거 아까 그분 맞나 본데요? 와, 친구 먹자, 친구 먹자. 야, 친구 먹어.
어이, 부시네. 안 돼! 다음 판자로! 다음 판자로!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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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Anybody! Help! 오, 오, 오! 아, 이런 능력 쓰고 오셨어요? 아, 이 사람 맞나봐. 와, 친구하자, 우리. 나의 best friend가 되어줄래? 이 지금 데이비드도 전판 같이 하신 분이거든요? 야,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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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오지마. 꺼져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. 가라고, 씨. 저거 봇이에요. 캐비넷 들어가면 얘네는 바로 포기하더라고요. 캐비넷 들어가거나 무슨 다른 행동을 하면 포기하니까 봇이 따라온다고 막 당황하지 마시고 아무거나 무슨 행동이라도 하세요. 그럼 가요, 쟤네. 어떻게 또 같은 spirit이야. 어떻게 3연속 만나. 그 많고 많은 살인마 중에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이쯤 되면 저 친구도 웃길 겁니다. 또 만났어? 너도 참 운 없다 이러면서. 오, 매튜, 매튜, 매튜 안 해쳤는데 부상 주네? 에헤. 게이더? 지금 또 렉이 심해지고 있네요. 눈 깔어, 눈 깔어. 눈 깔고 다니면은 좀 덜해요. 눈 깔고 다니다가 캐비넷 보이면 잠시 들어가서 심신의 안정을 취한 후 이러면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 스피릿 저기 있다. 아, 데이비드 따라가겠죠. 잘 가고. 오지마. 저는 무조건 덱개발이에요. 아! 자살했다. 저 친구 입장에서도 답 없을 거예요. 이 사람 잘하더라고. 어떻게 그 3연속 같은 spirit이야. 이건 말이 안 되잖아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오늘 아침부터 spirit이야. 뚝개발, 뚝개발. 뚝배기 깨져도 말짱이야. 오, 사픽. 오, 저기 있었네요, 사픽. 이거 무적자리. 아니, 이런. 이거 앉아서 어떻게 비빌 수 없나? 매튜. 아, 매튜 이.
일단 앉아서 샤샥. 일로 오겠죠? 이 문이 제일 가까우니까. 일단 문부터 딸까요? 문 닫자, 문 닫자, 문 닫자. 나가줘!